아홉 시.
야?
내가 늦는다고 얘기했잖아.
야, 나도 바빠.
오빠. 미안해. 아, 미안해.
아이, 더 늦어도 돼.
<laughs>
이렇게. 어, 명품으로.
아, 봐봐. 오빠. 화났어? 화 안 났지?
아니, 더. 아, 야, 아.
오빠. 괜찮아?
<laughs> 아, 괜찮아, 괜찮아. 뭐, 볼까?
<laughs> 아니, 내가 볼래. 아, 내가 볼 거야.
아!
오빠. <laughs> 오빠, 나 또 보고 싶어. 또. 좋아? 나 너무 행복해. <laughs>